안녕하세요. 오늘은 세미 코덕으로서 화장대를 한번 소개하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화장대를 한번 보여드리면 이 제품은 오늘의 집에서 구매를 했는데 어, 정보는 자막으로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유용하게 잘 사용하고 있는 그런 화장대입니다. 저 화장대 앉아서 이렇게 좀 소개를 해볼게요. 자, 여기에는 쿠션이랑
제가 쓰는 파우더, 그리고 제가 소중히 여기는 하이라이터들 이렇게 몇 개가 있는데 쿠션부터 한번 소개를 해보자면 아이 메이크업을 좋아하는 편이라 쿠션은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일단 제가 가장 잘 사용하는 쿠션은 이거.
되게 얇게 밀착이 되고 바른 듯 안 바른 듯한 느낌이 들고 지속력도 좋아서 제가 이거 지금 리필까지 두 통째 사용하고 있는 그런 아이템이고요. 셀퓨전씨에서 나온 선쿠션도 피부 안 답답하고 얼굴 너무 초췌해지기 싫을 때 그냥 톤업 효과가 조금 있는 것 같아서 얼굴만 살짝 밝히고 싶을 때 선쿠션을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몇 가지 쿠션이 있는데 제가 솔직히 소개하고 싶은 쿠션은 이 정도예요. 이 쿠션도 유명해서 샀었는데 이 쿠션이 좀 바르기 어렵고 그냥 건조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한여름에 지성분들이 사용하기에는 좋은 그런 쿠션입니다. 그리고 바이에콤 비비도 휘뚜루마뚜루 사용하기 좋은 그런 비비 크림이고요.
이 쿠션들 중에서는 제가 추천하고 싶은 쿠션은 여기까지예요. 파우더는 요거 세 개 돌려서 쓰고 있습니다.
제가 요거 세 개 중에 추천하고 싶은 파우더가 요거 두 개인데요. 요거는 이제 들고 다니면서 수정용으로 사용하는 그런 파우더예요. 보랏빛 나는
파우더인데 baked 타입이라 입자가 엄청 곱고 건조하게 피부에 올라가지 않고 딱 필요한 유분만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어서 제가 정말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 약간 필터를 끼운 듯한 그런 마무리로 유분기를 잡아주고요. 두 번째는 캔메이크 마시멜로 파우더인가? 그걸로 되게 유명하던데 일본 친구가 사줘가지고 써보게 됐는데 뽀샤시하게 표현이 되거든요. 피부가 되게 좋아 보이게 표현이 돼서 여기에 이렇게 탁탁 해서 피부에 올릴 때 느낌도 너무 좋아서 이거는 화장해주고 나서 좀 컬러가 밝은 편이라 눈 밑에 화사하게 유분기를 잡아주고 싶을 때 제가 이걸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본 가실 분들은 이거 한번 사보세요. 가격도 비싸지 않아서 사보는 거 강추입니다. 입냄새 날 때 먹는 덴티스테 민트볼이 있습니다. 이거 엄청 강력한데 이거 먹으면 속이 조금 쓰려가지고 자주 먹진 않는 것 같아요. 네. 이것도 일본에서 제가 사온 건데 이거 원래 유명하더라고요. 이거 안경 닦을 때 쓰는 건데 안경인으로서 이거 이것도 진짜 강추입니다.
그리고 저는 컨실러는 요거 두 가지를 사용하거든요. 요 타르트 요거는 지속력도 좋고 커버력도 정말 좋아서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데 세포라가 철수했잖아요. 크리미하게 발리는데 커버력도 엄청나게 좋은 트러블 가릴 때 자주 사용하고요. 요거는 다이소에서 산 드롭비 컨실러인데 다크서클 가릴 때 사용하는 컨실러입니다.
요게 삼천 원밖에 안 하거든요. 되게 피치빛이에요. 이름에 걸맞게. 요즘 다크서클 가릴 때 요 제품도 자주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전 요것도 되게 잘 써요. 보시면 아시다시피 요거 두 개는 거의 사용하지 않고요. 요 salmon 컬러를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제가 컨실러는 요렇게 세 개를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푸딩팟도 있는데 저는 요 피 푸딩팟이 묘하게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바르기가 어려워서 그런지 용량도 되게 적은 것 같고 표현이 너무 이뻐서 이제 팝업까지 가서 샀는데 아 요건 솔직히 손이 좀 가지 않고.
레어 뷰티 하이라이터, 제가 소중히 여기는 그런 하이라이터고, 디올의 하이라이터도 제가 일본 갔을 때 구매했어요. 손이 안 갔어요. 저는 좀 이렇게 팍 티가 나고 빔 팍 쏘는 거 좋아하는데 묘하게 요 로즈 골드 컬러는 은은하더라고요. 제가 정말 애정하는 싱글 섀도우를 하나씩 보여드리면 일단은 요거 아멜리 salmon glow. 아 이거 눈 위에 베이스로 깔아도 이쁘고 애교살에 발라도 뽕긋하게 이렇게 올라오고 salmon 핑크 컬러, 웜 톤 분들이 아주 좋아할 만한 그런 컬러여서 강추입니다, 진짜.
요거 두 개는 브랜드가 사라진 그런 슬픈 사연이 있는 섀도우인데 요거 레어카인드는 코덕분들이 아실만한 분들은 아실만한 그런 섀도우인데 이게 진짜 약간 핑크빔의 원조라고 할 수 있는 요런 펄 섀도우인데
너무 이쁘지 않아요? 왜 레어카인드가 없어졌는지. 이 블랭크라는 브랜드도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게 아마 아모레에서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이것도 약간 쉬머 펄의 그런 섀도우인데
어, 이것도 브랜드가 증발해버렸습니다. 그랬지만 이쁘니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샴페인 골드에 핑크빛이 가미된 이거 애교살에 바르면 진짜 예뻐요. 이것도 쭈이 섀도우로 유명한 요 섀도우도 있고, 근데 저는 요게 너무 구릿빛이어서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저렴이 버전으로 제가 찾은 미샤의 슈가 일 캐럿. 뭐 일본 갈 일 없으신 분들은 요거 한번 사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비슷해요.
발색 한번 보여드리면 참 일본은 이런 쉬머 섀도우를 너무 잘해요.
약간 요런 느낌이고 미샤의 슈가 일 캐럿은 진짜 비슷하거든요. 근데
요 슈가 일 캐럿이 조금 더 피치빛이 감돌고 요게 좀 더 골드빛이 감돈다. 근데 저는 요게 더 이쁜 것 같습니다. 안개꽃 단독 주연인가? 네, 그것도 있는데 이거는 저는 좀 딱히 이쁜지는 잘 모르겠어요.
요게 사실 저는 요게 더 이뻐요. 이건 새로 나온 컬러인데 미스테리 베이지라는 컬러거든요. 이것도 애교살에 바르면 진짜 이쁩니다. 이것도 한번 보여드리자면 핑크 골드 느낌이에요.
요런 느낌이어서 저는 요거 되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인리빙 핑크도 진짜 이쁘고요. 여기서 이제 제가 가장 좋아하는 펄 섀도우를 뽑자면 요거 어반디케이의 스페이스 카우보이. 펄 섀도우를 딱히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요 펄이
영롱 그, 그 자체예요. 밑색이 있는 그런 펄인데 한번 보여드리면 완전 영롱하죠? 이게 진짜 눈에 바르면 너무너무너무 이뻐요. 어반디케이는 펄을 잘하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제가 소개하고 싶은 싱글 섀도우 일 차 끝이 났고, 여기를 보시면 블러셔들과 저의 사랑하는 아이 섀도우들이 있는데 보여드리면 여기가 이제 섀도우 팔레트들을 제가 모아놓은 존인데, 제가 한때 쉬머 섀도우에 빠졌어가지고 일본 가서 이렇게 섀도우를 사왔는데
요거 비쉐 딥한 스모키 메이크업 하고 싶을 때 요거 굉장히 잘 사용해주고 있고요. 의외로 요 섀도우가 되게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요걸로 애교살, 요걸로 약간 딥한 음영 주고, 요걸로 전체적으로 음영 깔아주고, 요거 펄. 그래서 요것도 되게 이쁜데 어, 요거는 제가 한번 발색을 보여드릴게요.
요런 느낌의 섀도우입니다. 요것도 제가 일본 갔을 때 사온 세잔느 하이라이터인데
존재감이 확실한 그런 화이티한 핑크 하이라이터라 어, 요거 진짜 손 자주 가요. 저는 티 많이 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네, 요것도 가격 대비 퀄리티 좋으니까 일본 갔을 때 한번 구매를 해보시고요.
이것도 엑셀 섀도우도 되게, 되게 퀄리티 괜찮아요.
쉬머 섀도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엑셀 섀도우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정말 강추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잘 쓰는 거.
사실 저는 가을 뮤트지만 웜한 컬러보다도 이런 뉴트럴한 색깔의 팔레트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좋아하고 잘 쓰는 그런 팔레트이고요. 이것도 강추이고요. 자랑하고 싶은 어떤 유튜버분의 파우치 털기를 봤는데
제가 요거에 빠진 거예요. 그때 한창 쿨한 색감에 빠져 있어가지고. 근데 이게 한국에서는 그때 못 구했던 걸로 기억해서 그때 미국 제가 교환학생 갔을 때 세포라 한 뉴욕에서 세네 군데를 돌아서 겨우겨우 하나 남은 거 구해온 팔레트인데 음 솔직히 그 정도로 이쁜지는 전 잘 모르겠습니다.
뭔가 바라만 보고 있으면 마음이 안정되는 그런 컬러의 조합이에요. 그리고 그때 작년에 산리오랑 콜라보한 팔레트고,
아, 뒤에도 이렇게 많이, 많이, 많이 있어요. 이렇게 빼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게 낫겠다. 이것도 제가 진짜 잘 쓰는 팔레트인데 네, 단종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패스하고,
또 제가 잘 쓰는 팔레트 요거 데이지크의 어텀 브리즈. 데이지크 섀도우가 약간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편인 것 같은데 저는 어텀 브리즈는 진짜 가을뮤트 분들한테 잘 어울리는 섀도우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서 제가 가장 사랑하는 팔레트가 있는데 뭐냐면 바로 후다뷰티 팔레트예요.
아, 이것도 세포라가 철수해서 굉장히 슬픈데 아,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거 팔레트? 가을 웜분들이 쓰시면 정말 이쁜, 이거 완전 발색력 대박인 그런 팔레트예요. 제가 이걸 진짜 좋아하는 팔레트니까 발색 하나만 보여드리면
요렇게 되고요. 아주 그냥 크레파스 마냥 요렇게 발색이 됩니다. 저는 요렇게 발, 강한 발색의 섀도우를 좋아해요. 근데 한국 섀도우는 약간 그런 게 없어서 좀, 좀 아쉬운데 요 핑크빛 요 쉬머 섀도우도 아주 메탈릭한 게 끝장이 난답니다. 너무 이쁘죠? 근데 발색하니까 너무 이뻐서 하나 더 해볼게요. 요거 해보자. 요거. 와, 진짜 이 맛에 외국 화장품을 사는 듯 합니다. 제가 그래서 요거를 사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요게 미디움 컬러인데
라이트 컬러를 또 구매를 했었어요. 근데 이게 이것도 색깔이 진짜 기가 막히게 이뻐요.
진짜 엄해 보이잖아요. 솔직히 두 개는 좀 엄하긴 한데 요, 요 핑크색도 생각보다 진짜 이쁘고 그리고 요, 요 색깔도 진짜 이쁘고 요 색깔도 이쁘고 사실 다 이뻐요. 요거 바탕으로 깔아주고 요거 위에 올려주면 그냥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아, 근데 이것도 너무 이쁜데 세포라 철수 이슈로 한국에서 구매를 못한다는 게 정말 아쉬운데 진짜 제가 가지고 있는 팔레트 중에 가장 제 취향을 저격한 요 후다 뷰티 팔레트고요.
이거는 저번에 품평회 때 보여드린 레터 프롬 스프링 팔레트. 저는 그냥 so so였습니다. 그리고 완전 팔레트의 원조라고 할 수 있는 오버테이크 팔레트. 제가 한때 이거 되게 잘 썼는데 요즘 이런 붉은색이 싫어가지고 좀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팔레트가 이렇게 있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엄청 좋아하는 팔레트 있는데 그거를 자랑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자랑하고 싶은 팔레트는 여기 네 가지인데 완전 발색 진하고 개성적인 그런 팔레트를 좋아해서
네, 가장 첫 번째로 자랑하고, 자랑하고 싶은 건 요 시미헤이즈에서 구매한 밀키웨이 팔레트거든요. 근데 요즘 블루코어가 유행하는데 요 컬러가 진짜 너무 매력적인 거예요. 카카오 쇼핑 라이브에 그때 소량 입고돼서 제가 구매를 했는데 요 블루 컬러가 진짜 매력적이거든요. 블랙핑크 제니님이랑 트와이스 나연님이 한 블루 아이 메이크업을 보고 제가 블루 메이크업을 꼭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건 진짜 너무 이뻐요. 이거. 저, 이 팔레트는 저의 자랑입니다.
요 컬러도 데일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그리고 이거 아이라인 풀어주는 거 진짜 질감 좋고 가루날림 없고 이래서 좀 고가였지만 저는 일단 진짜 만족하는 소비이고 요 케이스부터 너무 이쁘죠.
미국에 세포라만 있는 줄 아시는 분들도 있는데 뭐 저도 그랬어요. 근데 세포라만큼 화장품 종류가 많은 데가 울타뷰티라는 데가 있거든요.
울타뷰티에서 이제 자체적으로 화장품을 내기도 하고 근데 제가 미국에 있었을 때 울타뷰티가 근처에 있어서 되게 자주 갔단 말이죠. 그때도 이제 여김없이 쇼핑을, 화장품 쇼핑을 막 하러 갔는데 이걸 발견한 거예요.
가격은 만 원대 정도였는데 이걸 열어보면 색깔이 기가 막힙니다. 근데 화장품 질도 좋아요. 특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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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컬러도
제가 베이스로 자주 바르고 제가 쉬머 컬러 좋아하는데 요거, 요 시험, 요것도 예쁘고 요것도 예쁘고 그리고 요것도 제가 아이라인 풀어주는 걸로 자주 사용하고 있고 꼭 이렇게 유니크한 컬러가 있습니다. 요게 민트빔이에요. 민트빔.
보세요, 여러분. 야, 색깔 보세요. 이게, 이게 진짜 이쁘다니까요.
제가 소신 발언하자면 우리나라 로드샵 팔레트는 제가 재미가 없어서 구매할 맛이 안 나는데 아, 요런 민트빔 솔직히 데일리로 뭐 이, 일을 하거나 그럴 때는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아, 너무 이쁘지 않나요?
코덕분들은 아실만한 요 컬러팝이라는 브랜드에서 그 아이섀도우 팔레트를 엄청 많이 내잖아요. 미국에서 요 팔레트를 구매를 했었어요. 특이한 컬러도 많이 여기서 이제 내긴 하는데 저는 약간 데일리로 사용할 수 있는
팔레트를 구매했는데 저는 솔직히 이 팔레트 바라만 보고 있어도 저는 행복합니다. 다 데일리로 쓸 수 있는 컬러들이고 제가 좋아하는 쉬머 컬러들, 그리고 발색력도 엄청 진해서
이렇게 바라만 봐도 저는 행복합니다. 이 팔레트.
자, 여기서 제가 발색을 한번 해볼게요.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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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에 드네요. 제가 워낙 쉬머를 좋아하니까는. 이야, 발색력이 메탈릭한 느낌이 아주 요 컬러팝도 미쳤습니다. 매트한 컬러도 한번 아쉬우니까 보여드리면 매트는 약간 퍼석퍼석하긴 한데 끊김없이
발색되는 편이에요. 가격이 뭐 엄청 비싸진 않, 않았어가지고 이거 기념으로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한 삼 년 전까지만 해도 매, 쉬머한 섀도우가 한국에 많이 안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또 파우치 털기인가? 뭐 그 영상에서 보고 이거를 구매를 했어요, 그때. 근데 이제 한국에서 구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당근으로 뒤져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솔직히 이거는 제가 자주 사용하진 않는 것 같아요. 왠지 모르게 손이 자주 안 가는데 네, 요런, 요런 대표 컬러 몇 개만 보여드리면 요런 은은한 느낌의 쉬머 섀도우인데
네, 오랜만에 보니까 이쁘네요. 이제 저의 싱글 섀도우 존을 또 이제 보여드리면 이거는 그냥 빠르, 빠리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아서요. 첫 번째로 이거 맥의 테트아 틴트. 요거 웜 톤 분들이 베이스로 한 톤 깔기 너무 좋은 그런 싱글 섀도우고요. 이건 가루 날림도 없고 고가의 싱글 섀도우 하나 사고 싶다고 하시면 이것도 강추드리고, 이거 에뛰드하우스의
제가 펄 섀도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저 아까 보여드린 어반디케이의 스페이스 카우보이랑 요, 요거는 잘 사용하고 있는 섀도우예요.
바비브라운의 역작인데 요, 요 모델은 단종됐잖아요, 여러, 여러분. 최근에 문스톤을 샀는데
아, 저 솔직히 그냥 그렇더라고요. 너무 펄이 화이티해서 저는 조금 아쉬웠고 요거 디올의
튀튀도 애교살에 바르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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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쁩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는 어 제가 진짜 좋아하는데 단종된 그런 추억의 아이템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그중에 제가 하나 보여드리고 싶은 건 요거.
미샤의 이탈 프리즘은 역작인데 왜 단종을 시켰는지. 요거 페어리 핑크 진짜 너무 이쁘거든요.
골드도 보이고 이렇게 주, 색깔이 두 개가 보이는 그런 싱글 섀도우입니다. 진짜 이뻐요 이것도. 근데 단종이 됐다는 그런 슬픈 이야기를 전해드리면서 네, 뒤에는 추억의 아이템이기 때문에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뭐
스틱 섀도우들이나 제가 잘 안 쓰는 아이라인 그리고 글리터가 있는데 제가 진짜 꼭 소개하고 싶은 거 요거
쓰리씨이의 스턱이라는 제품이거든요. 아 근데 이거는 제가 바를 때마다 뭐, 뭐 발랐냐고 진짜 주변에서 많이 물어봤고 <laughs> 제 주변에 다섯 명 이상이 구매했습니다. 이거 꼭 사세요. 진짜 망한 화장도 구원시켜주는 그런 아이템이고,
제가 한때 프로타주 펜슬이 되게 품절이 많이 떴잖아요. 그때 뭐에 홀려가지고 이렇게 프로타주 펜슬을 많이 샀는데 지속력이 쓰레기 같기 때문에 제가 이 프로타주 펜슬은 손이 안 가더라고요. 제가 또 보여드리고 싶은 고급스러운 스틱 섀도우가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진짜 발색을 꼭 보여드리고 싶어요. 한때 에스엔에스에서 트와이스 섀도우라고 유명했던
요 세포라의 제품인데 이것도 제가 미국 갔을 때 산 그런 제품입니다. 되게 부드럽게 발리고 피치빛?
요거, 요게 스틱 섀도우고 제가 요즘 잘 쓰고 진짜 바르면 고급미, 고급 스틱 섀도우가 있는데 비싼 값을 하더라고요. 로라메르시에 제품인데 이것도 부들부들하고 약간 발색이 투명해요. 그래서 자연스럽지만 분위기 있게 올라가는 스틱 섀도우입니다. 그리고 이 어반디케이의 디스토션도 진짜 이뻐요. 약간 그린빛이 나는데
영롱하게 티가 많이 나는 그런 느낌이라 요 어반디케이의 디스토션도 강추입니다.
확실히 이 그린 펄 느낌이 나죠?
블러셔 칸을 보여줄 건데 어, 저의 최애 블러셔는 블러셔 추천 영상에서 보여드렸기 때문에 좀 짧게 어, 보여드리자면 요즘 제가 진짜 잘 쓰고 있는
네이밍의 헤일로. 웜 톤이 사용하기 좋은 핑크 블러셔예요. 찐찐 강추드리고 홀리카홀리카 파인드 누드. 이것도 정말 분위기 제대로, 제대로 살려주는 그런 블러셔예요. 섹스 어필도 진짜 이쁘고요. 분위기 있게 올라가고 퍼스널 컬러가 가을 뮤트, 뮤트이신 분들에게 제가 정말 추천하지 않는 거. 요 바르면 제 피부엔 되게 어둡게 올라가더라고요.
여름 뮤트 분들이 이건 잘 어울리실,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저의 취향은 아니었습니다.
쓸 때마다 감탄하는 팔레트 비오브 원믹스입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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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 진짜 예뻐요. 요거 블러셔 좋아하시는 분들은 구매하시면 후회 안 하실 것 같아요. 이거 이쁘고요.
이미 추천을 했기 때문에 꼭 추천드리고 싶은 것들 중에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여기에는 이제 하이라이터가 있는데 저 이거 주임은 다들 이쁘다고 해서 샀는데 저는 그냥 그랬습니다.
차라리 이 클리오 하이라이터의 골드 시어가 저는 더 저의 취향이었고요.
요거 그때 매드피치 블러셔. 이건 그냥 so so입니다. 그래서 뭐 딱히 따로 설명하고 싶진 않고,
이 년 넘게 잘 사용하고 있는 크림 블러셔. 전 크림 블러셔가 요거만한 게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도 이제 바닥을 다 보이고 있는데 로징크, 미국에 가실 분들, 해외로 가실 분들 로징크 한 번만 테스트 부탁드립니다. 립은 모아서 보여드릴 건데 요거 요 세잔느 립도 한 오천 원대인가 그렇거든요. 요 공삼 번? 웜톤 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컬러이고요. 그리고 아 이거 제가 좋아하는 디올의 립 맥시마이저. 이거 진짜 제품 질도 좋고 색깔도 좋아서 제가 정말 잘 써주고 있는 그런 제품 쓰이고, 바비 브라운의 Crushed Oil Infused Gloss라는 컬러, 컬러가 아니라 제품인데 이것도 정말 좋아요. 투명하지만 발색이 되는 그런 제품이어서 이거 진짜 손 많이 가요.
시코르 글레이즈 립 볼류마이저 요것도 일단 발색이 투명해요. 그래 투명하고 약간의 플럼핑 효과, 제가 좋아하는 그런 요소를 다 갖추고 있는 그런
그런 제품이고, 게리 틴트 중에 이 컬러 너티 크림 이거 거의 다 썼어요. 이것도 진짜 휘뚜루 마뚜루 사용하기 진짜 좋은 그런 립이고요. 요거 카일리 제너 요 립 진짜 좋아요. 지속력이 그냥 미쳤고 가볍고 벨벳 틴트인데 답답한 느낌도 없습니다. 그래서 요 카일리 제너 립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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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좋아요. 이제 제가 메이크업 할 때 없으면 안 되는 아이템들을 여기에 넣어뒀는데 하나씩 보여드리면 어, 요건 제 메이크업 영상에서 자주 나오는 애교살 메이커인데 요 컬러가 그림자 잡아주기 정말 좋고요. 그리고 네 컬러 중에서 저의 최애 컬러를 꼽는다면 salmon 베이지 컬러랑 코랄 스칼렛 요 두 개는 눈화장 망했을 때 발라주면 다시 되살아나는 치트키입니다.
아이라인 같은 것들이 있는데 아이라인은 솔직히 정말 제 마음에 완전 드는 그런 거는 발견을 하지 못해서 딱히 추천드릴 거 없는데 요거 다이소에서 산
어, 아이라이너인데 요것도 거의 삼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진짜 선명하게 잘 나와서 가격이 일단 저렴하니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스틱 섀도우로는 요거 이번에 최근에 올리브영에서 테스트하다가 구매했는데 이쁘더라고요. 제가 약간 핑크 빔에 요즘 꽂혀가지고 핑크 빔 섀도우거든요? 스틱 섀도우거든요?
요런 느낌. 여기는 저의 브러쉬 존인데 제가 브러쉬를 맨날 잊어버리고 찾기 너무 어려워서 어떻게 보관할지 고민을 하다가 집 브러쉬 넣는 통을 다이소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니까 어디에 어떤 브러쉬에 있는지 바로 이렇게 찾아서 이렇게 쓸 수 있어가지고 진짜 잘 쓰고 있는데 브러쉬는 뭐 많지는 않아서 제가 좋은 거 몇 개만 소개시켜드리면 요거! 이것도 다이소에서 파는 브러쉬인데 가격 대비 퀄리티가 매-, 매우 훌륭하고요. 요거! 이거 가격 되게 저렴한 이엘에프 브러쉬인데
면적이 좀 넓어서 그런지 이걸로 블러셔 발라주면 불타는 호박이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되게 좋고, 꼴레지오니 브러쉬, 이것도 몇 년째 맨날 사용하고 있는 베이스로 바르기 좋은 그런 브러쉬입니다.
요것도 비오브 브러쉬인데 요거 크림 치크나 젤리 블러셔 바를 때 이거 정말 좋더라고요. 가격도 할인하면, 할인했을 때 제가 오천 원대에 사서 만족하는 브러쉬입니다.
여기에는 스킨케어를 담아두고 있는데요. 제 피부 자체가 여름에 각질이 쌓이는 그런 피부여서 각질 관리를 잘 해줘야 되는데, 이 셀리맥스의 이 패드도 각질 관리하는데 잘 써주고 있고, 어, 이거는 그냥 쏘쏘 한 제품이고, 제가 한 삼, 사 년 전부터 꾸준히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패드예요. 이거를 쓰면 각질 관리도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 피부가 확실하게 밝아지고 피부가 부드러워지고 결도 좋아지는 것 같아요. 이거 제 친구한테도 추천해줬는데 그 친구 가족들까지 이걸 다 쓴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뭔가 올리브영에도 되게 저렴하게 팔고 공식 사이트에도 원 플러스 원으로 팔아서 뭔가 단종의 길을 걸을 것 같은데, anyway 이거 정말 강추드리고, 요거 벤튼의 구아바 패드, 이것도 얇아서 너무 좋고 피부 열감도 낮춰주고 붙이고 나면 피부가 쫀쫀해지는 걸 느낄 수 있는 그런 패드여서 좀 비교적 가격대가 있음에도 저는 재구매 의사가 있는 그런 패드입니다.
선크림 제품도 여기 두고 다니는데 진짜 선크림 바르기 너무너무 귀찮을 때 선 스프레이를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요거 선크림. 요거 선크림은 쓰면 쓸수록 좋은, 화장도 되게 잘 먹고 요거 단독으로 발랐을 때도 피부결이 되게 좋아 보이게 만들어줘요. 파데프리 할 때 사용하는 어, 선크림인데 요거랑 비슷한 걸로 넘버즈인의 도자기 톤업크림이 있는데 전 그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이거는 어두워져요. darkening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을까요? 일정 시간이 지나면 되게 어두워지더라고요.
요거는 보내주셔가지고 요즘 써보고 있고 좋으면 또 영상에서 어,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저의 화장대를 털어보았는데요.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